안녕하세요. 토지공장창고 전문 중개사 지장고입니다. 오늘은 곤지암에 위치한 소형 물류창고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수양리입니다. 생산관리지역 300평 대지 위에 52평 소매점입니다. 넓은 단독마당을 사용할 수 있으며 트레일러 차량까지 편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 물건의 특장점 살펴봅니다. 이 물건의 가장 큰 장점은 교통입니다. 4차선 도로인 경춘도로에 인접해 있으며 곤지암 IC도 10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제2외곽순환도로 신촌 IC도 5분이면 이용 가능한 거리로 교통이 더욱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민원 소지 없는 넓은 단독마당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7m 내부입니다. 행거도 2기가 설치되어 효율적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 50평대 소형 물류창고를 찾고 계신 분들께서는 관심있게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장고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